아, 마이너스 삼십억 언제 빵원 만들지? 오늘은 고깃집 창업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이후로 고깃집 창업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유튜브 보면 대부분 고깃집으로 인생 역전된 그런 컨텐츠가 너무 많이 깔려 있다 보니까 이미 선도하고 있던 고깃집 브랜드들이 메인 상권에 오픈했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그 기교 부리는 브랜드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 고깃집 시장은 이렇게 좀 나뉘어요. 프리미엄 시장이 있고, 그리고 프랜차이즈 시장이 있고, 그리고 그 대중적인 시장이 있고, 그다음에 무한리필 있고, 이렇게 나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제가 그냥 주관적인 그냥 경계를 나눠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럼 프리미엄 시장 뭐냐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매장을 만들어요. 예를 들어 몽탄, 금돼지 식당 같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매장으로 전국 혹은 해외 글로벌 세일즈가 되는 그런 매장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는 뭐 프랜차이즈인데, 프랜차이즈에서도 이제 고급, 중급, 뭐 무한리필 이렇게 나뉘겠죠. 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고반식당이나 뭐 이런 하남돼지집 같이 전통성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들이 있고, 그 외에 저가형은 뭐 대패집이나 뭐 예를 들어 뭐 무한리필로 하는 뭐 명륜사갈비 같은 게 브랜드들이 이렇게 나뉩니다. 아무래도 이 소비자들이 한 끼 식사를 어떻게 소비할 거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 관점으로 바라보면 한 끼 식사도 소중한 사람과 아주 그 괜찮은 곳에서 특별하게 먹고 싶다라는 그 니즈를 충족해 줄 수 있는 매장과, 그리고 그냥 한 끼 식사 먹는데 가성비 있게 한 끼를 잘, 잘 때워보자 라는 그런 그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렇게 나뉜다고 좀 보여져요. 그 중간은 좀 없어졌다라는 걸 좀 보여지는 게, 저 역시도 그 수입 절단육을 가지고 구워서 나오는 컨셉에, 구워서 나오면 이제 그 고기 맛을 품질이 좀 떨어져도 업시켜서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했고, 애초에 이걸 준비했을 때 생존을 목적으로 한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오픈하고 좀 많이 오픈했고 많은 분들 좀 도와드렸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고깃집 프랜차이즈를 하려고 하면 뭐 가맹비, 교육비, 뭐 인테리어, 기타 본사, 본사에게 올라가는 어떤 물류 수익, 로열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고깃집 같은 경우는 뭐 육가공장이나 뭐 소스 이런 것들이 개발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것들을 잘 섞어서 베리에이션만 해줘도 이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 뭐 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매장을 만들 수 있는 그 여지가, 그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다고 봅니다. 물론 거기서 이제 미묘한 한 끗 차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로 대박집이 되냐 안 되냐라는 디테일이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역이긴 해요. 뭐, 뭐 말이 좀 샜는데 그렇게 제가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나 예견을 했어요. 이게 좀 본질이 강하진 않기 때문에 뭔가 창업 아이템에 갈증 나신 분들한테 뭐 비용을 안 받고 그 저희가 오픈을 해드렸던 건데 갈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시장이 눌리면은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면은 좀 고전을 할 거다라고 예상했는데 후자 쪽이 됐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고깃집은 고기가 맛있어야 됩니다. 고기에 대한 선별 기준과 고기 가격에 대한 타협을 하지 않아야지 매장에서 그 미미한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 나는 그 맛의 그 차이를 소비자들이 인지하고 재방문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뭐 아무리 뭐 발악을 하고 방법을 바꿔보고 뭘 해도 안 되는 것들이 시장의 그 가격이 왜 정해지겠어요? 그만큼 좋고 선호도가 있으니까 가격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고기 뭐 가격 차이가 예를 들어 뭐 위에 말한 그 프리미엄 고깃집들은 뭐 브랜드육의 제일 상, 상단에 있는 그런 원육들을 쓴단 말이에요. 그 뭐 키로에 뭐 사천 원 내지 육천 원 더 비싼 그런 고기를 쓰고 있는데 확실히 거기서 미묘하지만 확실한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는 이유는 애초에 키우는 가정이나 사료 이런 스펙부터가 아예 틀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맛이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깃집 창업을 준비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매출이 떨어졌다? 고기 맛이 바뀐 게 아닌가, 그리고 서비스가 잘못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제가 했던 거는 수입 절단육을 갖고 거서 나오니까 기존에 익숙하지 않은 그런 요소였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고깃집인데 고기가 적당한 걸 썼어요. 이 두 가지가 뭔가 좀 어려워진 요인이기도 하고요. 그 사이에 너무 잘하는 고깃집들이 많이 생긴 거죠. 그러면 그 상위 십 퍼센트, 십 퍼센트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왜냐면 찾아가고 단골들이 있으니까. 그 밑에 하단부가 좀 문제긴 한데 거기 포지셔닝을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 상위 십 퍼센트가 하는 그런 공식과 방식들을 다 쓰는 그런 고깃집들이 너무 많이 생겼고, 그리고 후발주자 프랜차이즈들도 그런 관점으로 디테일하게 너무 많이 만들어놨어요. 그것들의 공통점 뭐냐면 첫 번째, 원육을 좋은 원육을 쓰고요. 두 번째는 직접 거줘요. 세 번째는 사이드 메뉴가 어설픈 게 하나도 없어요. 사이드 메뉴가 단단해요. 그리고 접객이나 그리고 인테리어 컨셉이 명확하게 좀 돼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 우후죽순 프랜차이즈 본사나 그런 브랜드들이 나오고, 그리고 개인들 선수군들이 개인 매장들을 계속 만들고 하다 보니까 고깃집 시장이 너무 어려웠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시장 파이적으로 보면은 개체가 너무 많이 생겼다는 거죠. 어떤 상권에서 예를 들어 수원역 상권인데 점포가 나가서 계약이 됐다고 얘기를 들어요. 소문이 나요. 그럼 다 백 퍼센트 다 고깃집만 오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기 먹을 수요들이 노나먹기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뭐 마케팅을 하고 어떤 뭐 방법을 써도 일반 대중들은 새로 생긴 데 가서 소비하고 싶고, 그리고 좀 더 싸거나 본인들 먹고 싶은 그런 세부 항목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세부, 세부 니즈에 맞는 것들에 더 부합한 매장으로 다 분산된단 말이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매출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걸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버텨야 되는 거예요.
본질적인 거는 개체가 저, 구조조정이 될 때까지 버티는 게 가장 우선순위고, 두 번째는 뭐 마케팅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미 오픈한 지 오래된 업력 있는 매장들은 사실 초반보다 광고 효율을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뭐 신메뉴라든지 어떤 이벤트적인 부분들을 만들어서 뭐 한 달 단위 프로모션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기존에 단골화된 내 매장을 경험한 소비자들이 재방문할 수 있게끔 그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앞서 제가 좀 두서없이 설명을 드렸지만 그 요인들이 가장 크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개체가 많아졌다. 두 번째, 너무 잘하는 프리미엄급 고깃집들이 너무 많이 생겼다. 세 번째, 소비자들 소비 심리가 줄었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요즘 보면 뭐 강의팔이나 플레이스 광고 이런 것들이 막 너무 많이 생기고, 그 광고를 해도 지금 광고 효과를 뭐 만족도가 떨어지, 만족하는 수요가 좀 떨어진 걸 좀 볼 수가 있어서 그런 관점에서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좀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할 거고요. 요즘 쉽지 않아요. 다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근데 메뉴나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면 좀 버티기를 해야 되는 시즌이고, 이거 맞춰서 내 메-, 멘탈, 마인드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그나저나 난 마이너스 삼십억 언제 빵원 만들지? 빵원 만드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